하나님 앞에 100% 나를 내맡기는 5가지 방법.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혹시 삶의 무게가 너무 무거워 더 이상 견딜 수 없다고 느껴본 적이 있으신가요? 모든 것을 컨트롤하려고 애쓰지만 오히려 더 많은 불안과 두려움만 쌓여가는 그 감정. 당신만 그런 게 아닙니다. 우리는 모두 살면서 한계에 부딪힙니다. 내 힘으로, 내 지혜로, 내 능력으로 해결하려 하지만 결국 깨달아야 할 진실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우리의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오늘은 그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100% 나를 맡기는 5가지 방법에 대해 나누려 합니다. 당신의 상한 마음, 그 깊은 고민과 두려움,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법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우리가 겪는 진짜 문제는 대부분 육체가 아닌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통제하려는 마음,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해내려는 마음, 남들에게 인정받으려는 마음. 이 마음의 병이 결국 우리의 육체와 삶 전체를 지배합니다. 우리는 왜 그렇게 내려놓기를 두려워할까요? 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게 이렇게 어려울까요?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보다 우리 자신을 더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눈에 보이는 내 판단, 내 경험, 내 지식을 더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잠언 3장 5절에서 6절 말씀을 보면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이 말씀은 단순히 하나님을 믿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을 다하여 신뢰하라고 합니다. 100% 온전히 맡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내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해력, 지식, 경험이 아무리 뛰어나도 하나님의 지혜에는 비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시편 55편 22절에서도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도 우리에게 위로를 줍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이 말씀들은 모두 한 가지를 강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모든 것을 내려놓고 그분께 맡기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시편 55편을 썼을 때 그는 자신의 가장 신뢰했던 친구 아히도벨의 배신으로 인해 깊은 상처와 두려움 속에 있었습니다. 그가 의지했던 모든 것이 무너져 내렸을 때 다윗은 자신의 짐을 여호와께 맡겨야 함을 깨달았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장에서의 스트레스, 가정에서의 갈등, 미래에 대한 불안, 건강에 대한 걱정. 이 모든 짐들이 우리의 어깨를 누르고 있습니다. 마치 다윗처럼 우리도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은 순간을 맞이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들으십니다. 하나님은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모든 상황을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당신이 그 모든 짐을 내려놓고 그분께 맡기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100% 우리를 맡기는 5가지 방법에 대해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매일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그분의 약속을 찾아 소리내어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을 보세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 말씀을 그냥 읽지 마세요. 소리 내어 고백하십시오. 하나님, 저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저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저의 하나님이시며 저를 굳세게 하시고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혹은 밤에 잠들기 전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찾아 소리내어 선포하십시오. 이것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재프로그래밍하는 과정입니다. 우리의 불안한 생각 대신 하나님의 약속으로 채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느껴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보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믿음은 보이는 것이 아닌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약속의 말씀을 선포할 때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 나를 맡기는 훈련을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하나님과 진솔한 대화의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내맡김은 모든 것을 하나님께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의 두려움, 분노, 좌절, 모든 부정적인 감정까지도 하나님께 솔직하게 말씀드리십시오. 시편 62편 8절은 말합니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여러분의 마음을 토하라고 말씀합니다. 아무것도 숨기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이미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왜 솔직해야 할까요? 그것은 우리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우리가 솔직해질 때 우리는 우리의 통제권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맡기는 훈련을 하는 것입니다. 매일 최소 15분이라도 조용한 시간을 만들어 하나님과 대화하십시오. 아침 출근길 차 안에서, 점심시간 잠깐의 여유에, 밤에 모든 일과를 마치고. 시간과 장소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마음을 진솔하게 하나님께 토하는 것입니다. 혹시 지금 깊은 상처 속에 계신가요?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한 아픔이 있으신가요? 하나님은 들으십니다. 하나님은 치유하십니다. 오늘 모든 것을 그분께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맡겨보세요. 세 번째 방법은 모든 상황 속에서 감사와 찬양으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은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범사란 모든 상황, 좋은 일뿐만 아니라 어렵고 힘든 일까지도 포함합니다. 이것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감사는 선택입니다. 감정이 아닌 결정입니다. 욥을 기억하십니까? 그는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재산, 자녀들, 건강까지. 그러나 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욥기 1장 21절. 여러분, 우리가 모든 상황 속에서 감사하고 찬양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모든 것을 통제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매일 아침 일어나면 감사의 기도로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밤에 잠들기 전에는 그날 있었던 작은 일에도 감사하며 하루를 마무리하세요. 처음엔 어색하고 힘들겠지만 이 습관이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네 번째 방법은 하나님이 지금 알려주신 작은 한 걸음을 순종하며 내딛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22절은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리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실수를 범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종종 우리가 움직일 때 더 명확한 인도하심을 주십니다. 사도행전 16장을 보면 바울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려 했지만 성령이 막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계속 움직였고 결국 마케도니아로 가라는 환상을 보게 됩니다. 바울이 가만히 앉아 있었다면 그 환상을 보지 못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100% 맡긴다는 것은 수동적으로 앉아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알고 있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알려주신 작은 일은 무엇인가요? 용서해야 할 사람이 있나요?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야 할 이웃이 있나요? 회복해야 할 관계가 있나요? 그것을 행하십시오. 그 한 걸음의 순종이 다음 인도하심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다섯 번째 방법은 믿음의 공동체 속에서 자신의 짐을 나누고 지지를 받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2절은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긴다는 것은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서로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지혜를 경험합니다. 초대교회를 보십시오. 그들은 모든 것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기쁨도 슬픔도 물질적인 것도 영적인 것도. 그들은 공동체를 통해 하나님께 자신을 맡기는 법을 배웠습니다. 여러분, 교회나 소그룹, 믿음의 친구들과 정기적으로 만나 여러분의 짐을 나누십시오. 그들의 기도와 지혜, 위로를 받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도 다른 이들의 짐을 함께 지십시오. 이것이 하나님께 자신을 맡기는 실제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자, 이제 이 5가지 방법을 꾸준히 실천한다면 여러분은 하나님께 100% 자신을 맡기는 삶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이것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일이 아닙니다. 때로는 더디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 것 같은 날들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시간표는 우리의 시간표와 다릅니다. 이사야 40장 31절을 보세요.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여러분, 하나님을 기다리는 시간은 결코 낭비되는 시간이 아닙니다. 그 시간 동안 하나님은 우리의 내면을 치유하시고 우리의 믿음을 키우시고 우리를 준비시키고 계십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도 됩니다. 느리게 진행되는 것 같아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은 마음 깊은 곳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빨리, 더 놀라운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기다림이 너무 힘드셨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당신이 보지 못하는 곳에서도 느끼지 못하는 순간에도 하나님은 당신을 위해 모든 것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 100% 자신을 맡기는 5가지 방법에 대해 나누었습니다. 하나, 매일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찾아 선포하기. 둘, 하나님과의 진솔한 대화로 기도의 시간 확보하기. 셋, 감사와 찬양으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기. 넷, 적극적으로 순종하기. 다섯, 공동체 속에서 나눔과 지지받기. 이 5가지 방법을 꾸준히 실천한다면 여러분의 삶은 변할 것입니다. 더 이상 모든 것을 통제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더 이상 모든 짐을 혼자 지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시고 모든 필요를 채우시고 모든 상황 속에서 선을 이루실 것입니다. 회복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이 말씀을 듣는 바로 이 순간에도 하나님은 여러분의 내면을 치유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평안을 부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소망을 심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이 되었다면 지금 댓글에 이렇게 써주세요. 이제 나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이 고백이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의 은혜를 여는 열쇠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영상이 은혜로 다가왔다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들과 꼭 나누어 주세요. 단 한 번의 공유가 누군가에게는 평생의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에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